이렇게 이제 방석을 이렇게 이제 빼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자꾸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. 자꾸로 이렇게 자꾸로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침대는 이렇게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자꾸로 뺑 둘러서 열면은 이렇게 이제 벗겨 볼까요? 이제 빨래를 처음 이제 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도 이제 처음 봤는데 안에가 이게 스펀지 솜이 아니란 말이죠. 아주 딱딱한데요. 만져보니까 아, 이거는 안 뜯어지네요. 이게 침대는 이게 이제 걱정이 없는데 저 베개는 이제 또 저렇게 솜으로 돼 가지고 금방 뜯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체를 전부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으로 세탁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 오총사들 베개는 또 이제 어떻게 또 제가 이제 보수 작업을 해서 또 한 번 더 빨아 가지고 또 이제 또 한 번 또 얘들한테 또 베개꿈 해야 되겠죠. 저것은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빨아서 우리 잠바인 것은 따로 저것은 세탁을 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전번에 얘기를 하던데요. 베개는 자구가 없으니까 망으로 하라는 것은 저도 그것은 조금 알고 있습니다. 내가 원래 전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잘 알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깔끔하니 세탁을 해서 얘들을 또 내일 정도 해서 날씨가 좋으면 말려서 얘들한테 또 깔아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얘들을 이제 또 한번 볼까요? 설빵이는 또 왜 그걸 설치고 있어요? 본인 방으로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옳지. 이렇게 있고 또 밑에는 엄마 사빵이 이 막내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시청자 여러분 밖에 날씨가요, 바람이 세요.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? 바람이 차갑습니다. 그래서 얘들을 또 이제 방석을 또 빼버리니까 추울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천상 온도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, 이제 이렇게 이제 2도로 돼 있지 않습니까? 2도로 놔두면 조금 미지근하니 좀 따뜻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방석을 뺐기 때문에, 침대를 뺐기 때문에 따뜻하니 있으란 말이에요. 예, 그래서 한두 시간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밖에 이제 훤해지면 나가서 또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잘 보내라는 뜻에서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비상이 걸렸어요. 시청자 여러분, 이제 뭐 얘들이 베개 하나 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렸지만은 얘들이 또 앞으로 지내면서 우리 전빵이나 설빵이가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전빵이는 지 마음이에요. 위에서 장난을 치고 지방에서 자는 건지 방에서 보면 자고 있다가도 장난치는 소리가 나면 설빵이 집에가 같이 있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이것으로서 우리 오총사들 여러분들 또 내일이면 또 방송 나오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더 이상 얘들한테 야단치면 안 되잖아요. 알겠습니다.